우와, 너는 래디쉬가 좋아? 버섯도 엄청 잘 자라난다. 와, 진짜 많네. 이렇게 해서 래디쉬 새싹 채소를 수확했습니다. 음, 달콤, 달콤, 두부. 맞다. 아, 지금, 지금 오늘은 김은아의 부엌 같고요. 음, 오늘 비 와서 이것저것 여기에 이제 비 새는 곳은 없는지 그때 이 층 테라스가 침수됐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확인할 겸 강아지들 데리고 왔습니다. 커피 마시면서 쉬고 있었는데 지금 옥상에 그 심 실장님이 한 삼 주 전에 씨를 뿌렸어요. 그래서 싹이 났다는 소식을 <laughs> 옥상에서 문자를 보내가지고 제가 한번 올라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비가 계속 오다가 지금 이제 그친 것 같아요. 음. 여기에 저희 김은아의 부엌에 보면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짜란. <laughs> 아, 근데 저쪽은 되게 무성하네요.
저쪽은 오래 했어요.
근데 이쪽은
저희는 재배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근데 저거 뭐야? 이거 되게 많이 자랐네.
저기 radish입니다.
저기 래디쉬라고?
네.
그럼 저거 뽑으면은 무 있어?
그럼요. 지금 뽑으면 안 돼요.
근데 이거 싹 맞지?
그럼.
잡초 아니고. <laughs> 모양, 모양이.
아, 이렇게 똑같이 생긴 잡초 봤어?
자, 그럼 도시 농부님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.
네.
저는 심승규 옥상에서 두 가지의 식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
어떤 식물이죠?
여기는 래디쉬, 그리고 여기는 고수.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심었어요. 그러면은 아내인 김은아 스타일리스트가 해줄 거거든요.
뭘 해주죠?
맛있는 음식을요.
두부 어떻게 생각해요? 근데 이거랑 이거랑 다른 종자가 있는데?
그러면 그건 잡초인가 보죠.
어떤 게 잡초야, 둘 중에? 근데 여기에는 무려 세 가지의 <laughs> 싹이 있는데요? 어떻게 된 거죠, 이게?
아니요, 그건 고수예요, 다.
에?
다 고수예요.
아, 근데 이거 봐봐.
새로운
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, 이거는 긴 거, 얘는 이파리가 넓은 거, 얘는 또 그 중간이고.
그렇게 해서 다 똑같은 고수로 자라나는 거예요.
다 너무 다른데요? 그치? 누구야? 어떻게 생각해? 벌써 다 먹었나요?
네.
<laughs> 어?
제 풀 좀 안 먹잖아요, 원래 집에서도.
그러니까
근데 고수만 먹잖아요, 집에서.
희한하네. 향이 좋은가?
이거 야쿠마 몇 번 폴짝폴짝 뛰어가지고.
두부도 관심 있나 봐. 다 먹을 것 같은데?
두부야, 두부야, 너 풀 안 좋아하잖아. 어? 생전 풀 풀떼기 안 먹는 애가.
근데 이렇게 먹어도 돼? 다 먹었어.
안 되지. 야, 이리 와. 두부, 두부. 좀 나오고 나면 줄게.
헉! 오!
아이씨.
헉! 오, 진짜 고수향이 나네. 그래서 먹나 봐.
어.
그치?
응.
고수향.
좋아? 두부. 두부.
<laughs> 아, 왜 그래?
너 지금.
먹게 냅둬. 다 먹으려고 심은 거 아니야?
아, 진짜 수박. 아, 이 정도는 잘하지 않을까?
어?
한 이 정도 잘하지 않을까?
그 정도?
어.
언제?
아닌가?
근데 이게 지금 심은 지 며칠 된 거지?
한 이 주?
아, 이 주밖에 안 됐어?
어.
이 주 만에 이만큼 자랐으면은 한 달 정도 있으면 진짜 그 정도 자라긴 하겠다. 이게 원래 씨가, 씨에서 발아하는 게 오래 걸리잖아.
그러니까.
근데 진짜 여기 계속 있으니까 고수 냄새가 나. 근데 진짜 다 고수인가 봐.
이걸 좀 더 채워야겠어. 화분을.
그러니까 이 화분이 좋네. 작은 거보다.
자, 네.
이거를 소개해 주세요.
이건 제가 쓰는 장갑인데 이게 손을 보호해주는 요소가 있어서 이렇게 뭐 이런 걸로 이제 식물을 좀 자를 때나 그럴 때 손을 보호해줘요.
응.
이거 장갑.
원래 그런 빨간 목장갑이 그런 거 아닌가?
맞아요. 근데 있어 보이려고 하나 샀어요, 이거.
<laughs> 그건 어디서 산 거예요?
모르겠는데. 그리고 이거는 삽. 삽인데 옆에 이렇게 톱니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할 때 흙을 좀 뒤집거나 헤집을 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응.
그래가지고 삽을 써가지고
음. 근데 이 스티커 좀 예쁘게 제거를 깔끔하게 할 수는 없을까요?
그러고 싶어요.
<laughs>
쿠팡에 샀어요. 쿠팡.
쿠팡?
네.
음, 역시 쿠팡이네.
몽블랑이라 적혀있네. 몽블랑. 몽블랑. 그리고 이거랑 이거는 이제 뭐 식물을 좀 식물에 예.
자를 때? 근데 지금 자를 식물이 없네요.
네. 아직 없어요.
<laughs> 근데 사실 우리가 여기서 화분이랑 이것저것 원래 많이 심었었잖아.
그치. 다 죽었지.
그때는 이걸로 좀 관리를 해줬었지.
맞아요.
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보관하는 거예요?
예.
그리고 이거는?
이것도 호스. 지금 아래에서 물을 연결했는데 물을 아직 밑에 안 틀었어요. 오늘 새벽에 비가 많이 와서 오늘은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고, 이게 길이가 엄청 길어요.
음. 음.
지금 아, 아래층에서 올라왔잖아요.
음.
한 삼십 미터 되나? 그리고 우리 고수를 좋아하는 두부. 이거는 래디쉬란다. 두부야. 이건 래디쉬야. 별로 향이 안 좋지?
근데 래디쉬가 엄청 잘 자란다. 그 이런 거 보면은 그 이 잎이 이렇게 변하나?
어.
아, 이게 떡잎인가? 우리 그 식물 그거 배울 때 떡잎은 이게 떨어지잖아.
응. 응.
그리고 본격적으로 잎이 나잖아.
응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새 잎이야.
그래서 이게 모양이 다른가 보다.
이게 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이게 떡잎이 떨어져 나중에.
응.
두 분 또 먹고 있네. 내일 거기 사러 가보자. 여보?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너무 많다, 이거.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
뭐야, 욕심내구나.
콩아, 너는 래디쉬가 좋아? 잊지 마.
농사가 진짜 신경을 많이 써야 돼, 그지? 매일매일 봐줘야 돼.
매일매일 해야 될걸? 근데 이거는 잡초일까 고수일까? 잡초겠지? 일단 이 컵에다 넣어서 가져가겠습니다. 근데 이 컵이 모자라. 두 컵. 와, 진짜 많네. 오늘 저녁 때 이거 샐러드 먹으면 돼. 조금밖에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다 뜯으니까 이렇게 한 접시나 되는 게 너무 신기하다. 짠! 이만큼의 어린잎 채소를 수확했습니다. 짠! 이렇게 해서 래디쉬 새싹 채소를 수확했습니다.
오늘 저녁은
오늘 저녁은 어, 래디쉬 새싹 채소 닭가슴살 샐러드.
내추럴 와인과 함께 가시죠.
그 와인을 사야 돼. 짜란! 어. <laughs> 가자. 빨리 가자. 먹어봐요.